과학탐구실험의 황정재 선생님입니다. 우리가 원래라면 지금 실험실에서 우리가 실험을 해야 하죠. 실험을 해야 하고 여러분들이 실험실을 이제 와서 화학 실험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과학 실험을 하게 되었어야 하는 건데 지금 그럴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도 수업 시간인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험실 안전수칙을 먼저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슬기로운 무슨 생활, 슬기로운 뭐 의사 생활, 슬기로운 깜빵 생활 이런 게 여러 가지 뭐 여러분들한테 되게 익숙하게 다가온다고 하던데 슬기로운 실험실 생활, 슬기로운 실험 생활, 슬기로운 실험실 생활로 이번 강의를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슬기로운 실험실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안전수칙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여러분들이 실험을 하게 되면서 우리 아마 중학교 때도 실험을 한 친구들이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중학교에서도 실험 안전수칙을 여러분들이 분명 배웠을 테고요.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그 실험 수칙을, 그리고 안전규칙을 알고 있는다고 해서 그게 실제로 바로 적용하기가 힘듭니다. 적용을 하기 힘든 이유 중 하나는 이제 뭐 귀찮은 거. 첫 번째가 이제 귀찮기 때문에. 두 번째, 조심성 없이 하다가. 세 번째는 이제 뭐 좀 깜빡한 거죠. 우리가 지금 당장에 알고 있다고 해서 실험을 시작하고 실험이 끝마칠 때까지 그런 안전수칙이 생각이 안 날 때도 있어요. 생각이 안 날 때도 있고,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고 해도 그게 솔직하게 말하면 좀 귀찮기도 하고, 정리정돈을 안 해서 이제 무언가를 옆으로 떨어뜨려서 깨지거나 아니면 화학 물질 그 외 여러 가지 이제 불 같은, 뭐 여기 지금 알코올 램프도 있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을 이렇게 떨어뜨리거나 해가지고 불이 나는 경우도 있고, 친구 몸에 이제 뭐 잘못 이렇게 싹 이렇게 뭐라고 해야죠? 탁 쳤는데 이제 거기에 불이 붙는 경우도 있고, 정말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화상을 입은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듯 여러분들이 실험실에서 정말 조심해야 하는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정말 정말 뭐 이런 <laughs> 계속해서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 같은데 그만큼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열심히 이번 강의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험을 하기 전에 원래 이런 거는 발표를 이제 시켜서 이제 여러분들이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먼저 봐야 하는 건데, 그럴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일방적인 수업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구들이 많습니다. 기구들이 많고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실험실을 들어오기 전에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 저쪽에 보면 방이 하나 있는데 그 방에 이제 여러분들 입을 수 있는 이제 실험복, 특히 화학 실험 같은 경우는 물질이 묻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요, 꼭 입어야죠. 무조건 입어야죠. <laughs> 안 입고 들어오면 제가 들어오라고 하지도 않을 거고 꼭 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실험 기구들 중에서 장갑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고글도 있을 것이고 정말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실험 때마다 선생님의 말을 듣고 실험 수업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실험 방법을 잘 읽고 실험 안전기호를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전기호가 있어요. 지금 선생님이 여기 지금 책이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이쪽에 살짝 이렇게 안전기호들을 이렇게 나타낼 거예요. 그 실험 이 안전 이런 기호들이 정말 여러분들이 쓰는 모든 도구에 이렇게 기입이 돼 있어요. 물론 플라스크라던가 유리에는 기입이 안 돼 있는데요. 대부분의 소화기, 각 책상마다 소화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렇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도 적혀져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적혀져 있지 않은 것들은 선생님이 실험을 하기 전에 미리 사용에 대한 주의를 드릴 거예요. 그런 것들 꼭 숙지하시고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서울대학교에 공대였어요. 서울대학교 공대에 다이너마이트 실험을 했나봐요. 그 실험실이 다이너마이트를 실험하는 곳이었어요. 기본적인 장비들도 그렇고 안전을 위한 장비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999년에 그 실험실에서 큰 사고가 났었어요. 지금 여기 옆에 사진을 제가 띄울 건데 옆에 사진에서 보듯이 정말 큰 화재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부상도 아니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정말 큰, 정말 불행한 사고죠. 그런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건을 이제 한번 알아보니까 왜 그 사건이 일어났냐. 사실 안전수칙에 대한 것만 조금만 지켰어도 그 10명은 지금 그런 사고를 안 당했겠죠. 그런 것처럼 그 사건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면 기본적인 안전수칙이 있었대요. 하지만 귀찮다는 이유로 그걸 하지 않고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책이 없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던 그 다이너마이트 화약 시료와 스파크가 이제 붙으면서 안에서 큰 폭발이 연쇄적으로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뭐 그런 사고, 큰 사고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실험실에서 더욱더 주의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 저건 남의 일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저도 대학원을 나오면서 실험실에서, 연구실에서 제가 일을 했었거든요. 연구실에서 2년 반 정도 이렇게 실험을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일이 터졌어요. <laughs> 뭐 매일같이 실험을 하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정말 매일같이 일이 터졌고, 그건 제 잘못도 있을 수 있지만 정말 어이없이 일어나는 사고도 정말 많습니다. 제가 열심히 이렇게 안전수칙을 지켜도 그 안에서 사고가 일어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제가 준비를 잘못했던가, 제가 주의를 못했던가, 그런 의미에서도 되게 사고가 많이 났어요. 그렇게 제가 사고를 직접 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주의해 주었으면 합니다. 네, 사례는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에 이렇게 실험 도구들을 몇 개 있는데, 제가 뭐 화학 약품이에요. 이거는 묽은 염산인데, 여러분들이 염산하면 이제 살도 녹일 수 있는 그런 되게 위험한 화학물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대표로 제가 이걸 들고 오게 됐습니다. 묽은 염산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이제 몸에 안 좋은 시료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품을 쓸 때는 반드시 선생님의 안전수칙을 정확하게 듣고 그러한 지침에 따라서 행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알코올 램프 사용법은 우리 중학교 때 이미 다 배우고 왔을 겁니다. 제가 대표로 이걸 들고 왔는데요. 알코올 수칙에 대해서도 제가 길게 이야기해주고 싶지만 제가 매뉴얼을 따로 올려놨어요. 그 매뉴얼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거 뭐 뚜껑을, 그쵸, <laughs> 닫으면서 끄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안에 알코올이 들어가 있고, 불이 붙은 상태에서 만약에 떨어뜨린다 그러면 진짜 <laughs> 와, 상상만 해도 <laughs> 불바다가 되겠죠. 이거 안에 알코올이고 불이 바로 번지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정말 조그만 실수만 해도 불이 붙는 건 정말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옷도 조심해야 하고요. 친구들한테 장난쳐서도 절대 안 되고 정말 위험합니다. 뭐 학교에서도 종종 그런 사고가 있죠. 친구랑 장난치다가 친구 옷에 불이 붙거나 친구 몸에 화학물질이 튀어서 화상을 입기도 하고 크게 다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선생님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런 물건들마다 안전수칙이 다 있어요. 그걸 일일이 다 설명을 해드리긴 힘드니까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이제 그 안전수칙을 듣는 것에서 정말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 여학생 같은 경우는 머리가 길죠. 그러면 실험실을 들어오게 되면 반드시 머리를 묶으셔야 합니다. 머리를 묶지 않았을 때 이제 <laughs> 하면서 이제 몸을 이렇게 숙였다거나 그랬을 때 머리가 이제 불이 붙을 수도 있고, 혹은 이제 화학약품 속에 시료 속에 머리카락이 빠질 수도 있죠. 그런 걸 생각하시고, 안 그러면 잘못하면 머리 잘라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르는 건 둘째치고, 여러분들이 그런 시약들이 이제 머리에 묻었다가 다시 몸에 묻을 수가 있고, 더 큰, 저도 상상이 안 갑니다. <laughs> 정말 안 좋은 사고가 크게 일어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꼭 머리를 묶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고글도 무조건 쓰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중학교에서 아마 분명 수업 들으셨을 거예요. 냄새를 맡을 때도 원래라면 냄새를 맡을 때 이런 식으로 화학약품이 있다고 치면 냄새를 맡을 때 이런 식으로 맡으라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선생님이 냄새를 맡아도 된다라고 하는 걸 제외하고는 <laughs> 거의 대부분이 냄새를 맡으면 안 되는 것 뿐입니다. 이렇게 맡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거의 대부분을 아예 냄새조차 맡으면 안 된다라고 정도로 생각하시고, 정말 선생님이 맡아도 괜찮다 하는 것 정도로만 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그렇게 시키지도 않을 거예요. 아무튼 그렇고요. 유리 도구가 정말 많습니다. 유리 도구가 정말 많으니까 비커부터 시작해서 플라스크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유리 같은 거 옮길 때도 조심해서 두 손으로 옮기시길 바랍니다. 한 번에 여러 개로 옮기기 때문에 옮기겠다고 한 손에 여러 개 들거나 그렇게 하면 정말 <laughs> 큰일 납니다. 한 번 옮길 때 몸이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더라도 두 손으로, 양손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실험을 하는 책상 위는 항상 깨끗하셔야 합니다. 실험을 할 때 흘리거나 이렇게 하면 또 그게 사고로 크게 번질 수가 있고, 정말 정리를 잘 못했을 경우는 이제 떨어뜨릴 수도 있죠. 정리가 잘 안 되면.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실험대 위에서 정말 깨끗하게 쓰셔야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소화기라던가 그런 안전장치들이 교실에 정말 많습니다. 그런 장치들의 위치를 잘 파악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실험실에서 뛰어다니시면 안 됩니다. <laughs> 뛰어다니다가 친구를 이제 밀칠 수도 있고 정말 큰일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험실에선 절대 뛰지 않습니다. 실험실에서 먹을 거 들고 오셔서 먹는 분들이 한 번씩 계세요. <laughs> 예를 들면 점심시간에 먹는 게 나왔다. 예를 들면 사탕이 나왔다. 여기 달고나. 제가 통합과학 시간에 달고나 ASMR을 찍었었는데 네, 이렇게 막 <laughs> 이런 걸 선생님한테 받았다고 해서 실험실에 와서 섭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화학물질을, <laughs> 염산을 먹는 사람은 없겠죠. 하지만 가끔 가다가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면 물이 있습니다. H2O, 그러니까 물을 먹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생수로 이제 먹을 수 있는 물이 있고, 그리고 실험실에서 쓰는 물이 있습니다. 실험실에서 쓰는 물은 주로 이제 물이라고 하면 이런 옆에 있는 수돗물일 수도 있는데 수돗물이 아닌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증류수가 있는데 그걸 <laughs> 먹으면 진짜 설사부터 시작해서 정말 복통이 장난 아닙니다. 진짜 제가 먹어보진 않았는데 먹은 사례를 제가 봤거든요. 그게 물이라는 게 99.9% 물로 만들어져 있는 이제 물만 있는 증류수 같은 거는 먹으면 설사가 나오니까 절대 먹지 말고요. 삼다수나 <laughs> 정수기 물 드십시오. 네, 그리고 뜨거운 실험 기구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뭐 가열을 한다던가 혹은 이런 알코올 램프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이제 이게 가열을 한 게 있겠죠. 그런 것들을 너무 위험하게 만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장갑을 들었다고 해도, 장갑을 꼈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너무 가볍게 이렇게 만지거나 이제 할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 뜨거운 물건을 옮길 때는 그 뜨거운 물건을 옮길 수 있는 뭐 장갑이 따로 마련돼 있습니다. 아무 이제 뭐 작업용 장갑 이런 걸 쓰는 게 아니라 따로 그런 장갑이 있어요. 그리고 나무로 돼 있는 이런 집게 같은 거 있죠. 우리 그런 실험을 할 때는 모두 다 그런 선생님이 미리 지침을 주시고, 그리고 그런 거 뜨거운 물건을 쓰는 실험을 할 테니까 그런 집게 같은 걸 활용하라고 말할 겁니다. 물론 선생님이 옆에서 이제 지도를 할 테지만 여러분들이 가끔 가다가 장난친다고 이렇게 저렇게 막 뜨거운 거 막 맨손으로 잡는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임용시험에도 나왔을 정도로 정말 중요하고, 근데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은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폐기물이 나옵니다. 화학물질을 이용하는 실험에서 특히 많이 나오는데, 화합물이라던가 무언가를 이렇게 실험을 하고 나면 폐기물이 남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 폐기물을 어떻게 버리냐라는 질문을 많이 들었는데, 우리 통합과학 시간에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 2강에서 이야기했나요? 그런 물과 반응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정말 화학 물품 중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화학 물질들이 서로 결합하는 경우가 정말 대다수입니다. 흔들기만 해도 결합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뭐 반응을 하면서 이제 물과 반응을 격렬하게 하는 경우도 우리 다 알고 있죠. 그런 것처럼 물과 반응하면서 불이 붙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폐기물을 버릴 때 그 폐기물이 무엇인지 선생님께 확인을 하고 버리는 게 중요합니다. 폐기물 통은 따로 제가 마련을 해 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하시지 말고, 주로 유기 폐기물과 그리고 무기 폐기물이 있어요. 화학은 그래요. 다른 이제 생물 같은 경우는, 생물이라던가 다른 수업 같은 경우는 그 선생님의 지침에 따라서 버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폐기물 정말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실험이 끝나게 되면 그 폐기물 정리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손을 씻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주변에 있는 그런 실험 물질들 혹은 실험했던 것들 정리, 주변 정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사람이 이제 와서 또 실험을 하게 되겠죠. 그때 또 그게 정리를 잘 못했다던가 떨어진 거를 이제 치우지 않으면 그런 거에 밟고 넘어지기도 하고, 넘어지졌을 뿐인데 더 큰 사고가, 유리가 깨진다던가 해서 머리를 부딪히거나 그러면 정말 큰일이 생기거든요. 그것 말고도 정말 많으니까 여러분들 뒷정리 깔끔하게 하시고 손도 자주 씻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 옷에 묻었다라고 하면 반드시 선생님께 알려주시고요. 그 밖에도 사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은 것들 포함해서 정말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심을 해주셔야 해요. 알겠죠? 아무튼 중요한 걸 빼먹고 갈 뻔했네요. 여러분들이 실험을 하다가 눈에 무언가가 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제 말을 듣지 않고 이런 이제 보안경을 끼지 않은 경우 이제 벌어지는 일인데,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흐르는 물에 얼른 가서 이제 물로 이제 눈을 씻어야 합니다. 이때는 손을 절대 쓰면 안 돼요. 다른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저쪽에 보면 여기도 있고 각 처소에 이제 각 곳에 비치되어 있는 수돗물이 있어요. 그 수돗물이 이제 그 수도꼭지를 반대로 이렇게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걸 이렇게 해서 눈에 갖다 대셔서 눈으로 이렇게 비비지 말고 오로지 물로만 헹구시고, 그 다음 눈을 깜빡깜빡거리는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해주면서 눈에 들어간 것을 빼야 합니다. 그것 외에도 이제 몸에 이제 그런 약품이 묻었다던가 그 외에 이제 불이 붙었다던가 하면 저쪽에 샤워실 같이 생긴 게 있어요. 저기서 물이 이제 우리 머리 위에서부터 딱 떨어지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그런 위기 상황에서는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관련된 이런 사진 같은 것들, 여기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보여줄 테니까 이런 부분들 비상시에 사용해야 하는 것들 여러분들 한번 쭉 실험실 들어오시면 쭉 확인 먼저 하시고 실험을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화가 길어졌습니다.
뭐 화상을 입을 때는 당연히 손 흐르는 물에 씻고 그리고 119에 전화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외에도 큰 사고가 일어나면 친구 중 한 명은 무조건 119에 이제 센터에 연락을 해서 무조건 불러야 합니다. 구급차를 부르고 다른 한 친구들은 응급 조치를 선생님과 함께 하는 걸로 해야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그 시간에 이제 제 이야기를 듣고 안전수칙을 제대로 이행하는 게 중요하죠. 네. 이렇게 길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정말 중요하고 제가 농담을 많이 안 했죠. 그쵸? 아니, 많이 했나? 아무튼 제가 원래 재미있게 수업을 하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이렇게 안전수칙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기에는 정말 위험한 실험실이 정말 위험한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가 길어졌네요. 네, 오늘의 이제 슬기로운 실험실 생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거 굳이 들어야 하나? 들어야 하나? 이거 다 아는데. 물론 다 알죠. 하지만 뭐 지켜지지 않는 것도 저도 알고 있고요. 그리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탐구 실험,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안전수칙이 시험 문제에 나오는지. 뭐 저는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하고, 여러분들 또 시험 내지 않으면 또 공부 안 하시고 수칙 같은 거 잘 까먹으시고, 저도 그랬으니까 고등학교 때. 그러니까 저는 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나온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정확하게 안전수칙이 어떻게 평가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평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평가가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사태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제가 정확한 이야기는 못 드리겠지만 확실한 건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